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 팔 절 말씀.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오늘도 주만나 묵상을 통해 주시는 은혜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스데반의 등장과 퇴장은 사도행전 서사의 커다란 변곡점을 형성했습니다. 무엇보다 복음이 예루살렘의 거대한 담장을 넘어 사방으로 흩뿌려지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죠. 아마 스데반의 죽음이 없었더라면 상상해보면 복음은 오랫동안 예루살렘 담장에 갇혀 있었을 것이고 기득권 세력이 되어 생명력을 서서히 잃어갔을 것입니다. 핍박으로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생명의 복음을 전파합니다. 스데반에 이어 그에 견줄 만한 또 다른 복음의 증인 빌립이 등장합니다. 빌립은 육 장에서 스데반과 함께 뽑힌 일곱 사역자 중 하나죠. 그도 성령에 충만했던 헬라파 유대인입니다. 빌립이 핍박의 바람에 의해 뿌려진 곳은 예루살렘과 갈릴리 사이에 놓인 사마리아 땅입니다. 사도행전 전체 로드맵과 같은 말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루살렘에서 출발한 복음이 땅끝까지 이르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하는 자리가 있는데 거기가 바로 사마리아입니다. 사마리아는 어떤 곳일까요? 비씨 팔백팔십 년경 북이스라엘 왕 오므리가 세멜이라는 사람에게서 은 두 달란트를 주고 산 땅이 있는데 그 땅을 세멜의 이름을 따 사마리아로 칭합니다. 그리고 그곳을 수도로 천명하죠. 그 후 북이스라엘은 칠백이십이 년 앗수르에게 멸망합니다. 그때 앗수르 왕 살만에셀이 자국민을 대거 사마리아로 이주시켜요. 사마리아를 이집트 정복의 교두보로 삼기 위해서죠. 그 후 사마리아는 다양한 민족이 혼합되어 살았고 땅은 온갖 우상으로 오염됩니다. 대표적인 말씀 한 구절 읽어볼까요? 열왕기하 십칠 장 삼십삼 절입니다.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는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유대는 사마리아를 부정한 땅으로 낙인 찍습니다. 오백팔십육 년 유다도 멸망하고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자들이 돌아와 예루살렘을 재건할 때 유대 사람들이 철저히 사마리아 사람들을 거부하죠. 포로 후기 유대도 점점 타락의 길을 갑니다. 사마리아는 유대 땅에 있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대거 영입해 사마리아 그리심산에 성전을 세웁니다. 주전 이 세기가 되면 이 성전은 예루살렘 성전 못지않게 구별된 거룩한 장소로 발돋움하죠. 사마리아 사람들은 모세 오경의 일부를 수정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용했는데 그것을 오늘날 사마리아 오경이라고 부릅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가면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과 예수님의 대화 속에 이 그리심산 예배 문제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주전 육십삼 년 로마가 팔레스타인을 점령할 때 사마리아가 유대로부터 독립합니다. 오랜 역사 속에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과 그 땅을 종교적, 혈통적으로 부정하다 여기며 정죄해, 정죄해 왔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을 향한 이 유대인들의 적대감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구약을 보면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 사마리아의 회복을 약속하셨는데 대표적인 말씀이 예레미야 삼십일 장 오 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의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이스라엘의 온전한 회복에는 반드시 사마리아의 회복을 포함합니다. 오늘 본문에 빌립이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합니다. 마치 사마리아 산들의 포도나무를 심듯 복음 선포와 함께 놀라운 기적과 회복의 역사를 베풀죠. 사마리아 사람들이 빌립을 따랐고 그 성에 큰 기쁨이 가득합니다. 역사적으로 오랜 차별과 혐오와 저주의 대상이었던 사마리아가 복음으로 이렇게 이스라엘 안으로 들어오는 회복을 맛보며 구약 예언이 성취된 것이죠. 빌립에게 왜 그런 반목과 혐오가 없었겠습니까? 하지만 성령이 이끌려 그는 지금까지 그 누구도 넘어설 수 없었던 높다란 차별의 담장을 이렇듯 복음으로 훌쩍 뛰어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이 넘지 못할 담장은 없습니다.
교회인 우리의 사역은 바로 이 생명의 복음을 들고 세상에 겹겹이 둘러쳐져 있는 무수한 담장들을 과감하게 넘어서는 일입니다. 우리 사회에 오랜 미움과 갈등과 차별로 쌓아 올려진 담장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그것들을 넘지 못한다면 우리 스스로 복음의 능력을 가두는 것이 됩니다. 오늘도 바라기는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인종, 지역, 학벌, 수준, 관계 등이 만들어낸 수많은 담장을 복음의 능력으로 힘차게 넘어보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서로 다름을 내세워 차별하고 담장을 높여 스스로를 구별하는 적대적 문화가 자리 잡았습니다. 그 속에서 많은 이가 상처와 고립에 고통받고 있습니다. 깊고 높은 죄의 담장을 넘어 들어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한 우리가 그 차별과 혐오로 상처 입은 세상을 치유하는 교회입니다. 빌립처럼 담대히 담장을 넘어 우리가 가진 생명을 값없이 나누는 건강한 성도, 건강한 교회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